맞아. 할머니, 이게 패션이야. <laughs> 이러면서 할머니는 할머니, 이거 그러니까 할머니가 진짜 웃겼어. 할머니가 그때 제가 설날에 할머니 집에 갔을 때 그 니트를 입고 갔는데 여기가 이렇게 해져 있고 이렇게 밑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느슨하게 짜임이 돼 있는 그 니트를 입고 갔어요. 그랬더니 할머니가 보시더 이렇게 나를 이렇게 보더니 <laughs> 여기를 이렇게 만져, 만져보는 거야. 그래서 응? 왜? 왜요? 그랬더니 아니 내가 잘못 본 줄 알았다고. 이게 해진 거를 보고 내가 잘못 본 줄 알아서 만져 이렇게 만져본 거라고. 응? 이러고 <laughs> 진짜 할머니 눈빛이 그럴 리가 없는데 표정 있잖아요. 옷이 이렇게 됐을 리가 없는데 하는 표정으로 이러고.